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어떻게들 지내세요?
예, 대장님.
정신체어 명령. 정신체어 명령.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정신체어 명령. 걱정 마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정신체어 명령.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예, 대장님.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정신체어 명령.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정신체어 명령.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 정신체어 명령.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정신체어 명령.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정신체어 명령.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정신체어 명령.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작업 끝.
정신체어 명령. 도울 일이라. 도울 일이라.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정신체어 명령. 도울 일이라. 정신체어 명령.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정신체어 명령. 도울 일이라도. 정신체어 명령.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정신체어 명령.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도울 일이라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도울 일이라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예, 대장님.
정신체어 명령. 정신체어 명령.
듣고 있습니다.
정신체어 명령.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정신체어 명령. 도울 일이라도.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업 끝.